2가 튀어나온다고. 자, 그럼 계산 들어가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에서 빼니까 23 나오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된 거야? 얘가 1로 다시 들어온다는 얘기겠지. 이해가니? 자, 보자. 식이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식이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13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다시 hx가 된다는 뜻이야. 합성이. 즉 hx에 있는 값들이 일로 다 들어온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이해가니? 자, 그러면 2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10 있어야겠지? 플러스 23. 이거 계산해 주면 된다고. 자, 계산하면 얘는 계산하기 쉽지, 그치? 자, 4x제곱 나올 거야. 여기 뭐야? 마이너스 4x 되겠지. 마이너스 4에서 여기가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20이네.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24x. 여기 플러스 1이지? 여기 뭐야? 10이지. 그럼 11이겠지. 11에다 하니까 34 나오겠지. 이렇게 답 나오면 됩니다. 좀 어렵지 약간?
네, H 푼 다음에 HX를 괄호에 집어넣어도 상관없어요?
합성. 어디를? 여기를 풀어가지고?
네. 아니, 걔를 그냥 바로 GX에 넣은 다음에 그걸
아니지. 지금 소괄호 이렇게 결정돼 있잖아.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좀 답이 똑같이 나오네.
답이 똑같이 나왔어? 이게 편해, 편하기는. 근데 이쪽으로 하는 게. 자, 니네가 잘 써보자. 결합 법칙으로 해도 상관없긴 없어. 니네가 배운 대로. 결합 법칙으로 하는 사람 손들어. 답 나왔지 그러면. 자, 그러면 이 식대로 해도 상관없긴 없어. 알겠어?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지. 넌 F 한 다음에 결국 어떻게 해줬어? 이렇게 해줬지. 이렇게 해줬니?
아니요.
그러면
아, 어, 네.
그렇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지금 얘를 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들어갔겠지. 그치? 상관없어. 그렇게 해도. 이건 결합 법칙으로 지금 결합 법칙에도 답은 어차피 똑같이 나올 거야. 자, 2번 보자. 그러면 저 되지? 2번 보면은 이렇게 했네. 자, 그러면 물론 결합법칙에도 상관없어. 알겠니? 하지만 앞에 있는 거 그대로 해줘도 상관없 있어 없어? 자, 다시 얘기해보자. 이거 계산한 사람 손 들어봐. 아무도 없니 계산한 사람? 계산, 너는? 아, 이거 못 들어갔어?
아니, 앞이랑 똑같이 했어요.
근데 왜 손을 안 들어? 자, 다시 얘기할게. 핵심 포인트는 뭐가 있냐면 우리 아까 1번을 보자. 1번을 보면은 무슨 법칙이야?
결합법칙.
결합법칙이지. 아까 분명히 성질에서 결합법칙 성립한다 했어? 안 성립한다 했어?
했어요.
성립한다 했지. 그러면 이 답과 이 답이 똑같을까 틀릴까?
똑같아요.
똑같지. 그럼 계산할 필요 없지. 그냥 이 답 그냥 그대로 써주면 끝나는 거지. 알겠습니까? 계산해보면 어차피 답은 똑같이 나올 거야. 그럼 볼게. 아까 선생님 어떻게 풀었댔어? 1번 이거 계산한 다음에 이거 집어넣었지. 맞아 아니야? 그러면 그래서 내가 풀게. 알겠어? 답이 왜 똑같이 나오는가 보자. 그럼 나 분명히 이거 계산한 다음에 이거 계산한 걸 여기다 갖다 대입시킬 거야. 그치? 그러면 답이 똑같이 나와. 그렇게 되면은. 자, 그러면 문제를 따지면은 얘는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겠지. 자, hx를 gx 갖다 대입시키겠지. 그럼 얘를 갖다 대입시키니까 어떻게 되겠어? 먼저 얘부터 계산 들어가자. 얘부터 계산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플러스 5가 나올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7이 나오겠지. 얘를 나온 거를, 이 나온 걸 어디 갖다 대입시키면 될까요? fx에다 갖다 대입시켜주면 돼, 안 돼? 이해가니? 자, 얘를 갖고 여기다 갖다 대입시키자고 이제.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x 플러스 7의 제곱 마이너스, 잠깐만.
6 아니에요?
그렇지, 6이지. 내가 왜 실수하냐? 그렇지, 6이 나와야겠지. 1 더하기 5는 6이지. 자, 이렇게 된다고. 이해가니?
네.
자, 계산 들어가자. 그러면 얘는 4x 제곱 나와 안 나와? 역시 20 마이너스 4x 나오네. 36에서 빼주니까 뭐가 되는 거야? 얘는 34 나오겠네.
24.
아까 답이랑 똑같아 틀려? 똑같이 나오겠지, 그치?
네.
그래서 결합 법칙은 성립하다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야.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갖다 대입시키나 이렇게 계산해서 갖다 대입시키나 어차피 답은 똑같은 얘기야. 3번 푸는 사람. 다음 나왔으면 불러볼래?
마이너스 4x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6.
정답. 어떻게 풀었어?
그냥 1번처럼 풀었죠.
그냥 풀었어? 1번 처음 풀었어? 응. 잘했어. 1번 처음 풀어도 상관없어. 그럼 3번 보자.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아까 어떻게 주면 된다고? 얘 먼저 계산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갖다 대입시켜 주면 된다 그랬지, 그치?
네.
자, 그러면 먼저 fx식이 어디 있냐? 얘를 fx식을 gx식에 갖다 대입시키라는 얘기야, 그치? 갖다 대입시키자. 그럼 뭐가 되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5가 나오겠지, 이거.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 아, 이거 잘 안 나온다. 이렇게 나오겠지. 자, 얘를 다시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 그 다음에 뒤에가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그럼 어떻게 해주라는 거야? 자, x가 좀 마음에 안 드나? 자, 그러면 hx식이 이거잖아, 지금 현재. hx식을 어떻게 해주라는 거야, 지금?
대입. 어,
대입시켜주면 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가니?
네.
자, 그럼 h식이 뭐야? 이 식이지. 이 식을 어떻게 하라고? 여기에다가 갖다 대입시키라는 얘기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7 이렇게 나오겠지. 자, 계산 들어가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플러스 7 답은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6 이렇게 나오겠네. 맞니? 응. 자, 4번만 그럼 한번 해볼래? 니네끼리? 좀 힘들었으니까 1, 2, 3 이제 어떻게 하는지 대충 눈치 잡았잖아, 그치? 4번 한번 해보고 쉬는 시간 가질게. 알겠어?
저 4번 좀.
응.